나 오늘 여러분들이랑 하고 싶은 얘기 있었어요. 나 오늘 여러분들이랑 방송 키면 이 얘기 하고 싶었어. 어제 어떤 시청자분께서 방송 중에 그런 걸 물어보셨거든? 권태기와 마음이 뜨는 것의 차이가 뭐냐고. 서아님이 생각했을 때는 권태기와 마음이 뜬다는 것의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냐고 이렇게 물어보셔가지고 내가 어제는 그거나 그거나 도찐 개찐이지 않을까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내가 방송 끝나고 가만히 생각을 해봤더니 여러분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은 권태기는 돌이킬 수 있고 마음이 뜬 거는 돌이킬 수 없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어. 왜냐 하면 권태기는요 여러분, 내가 상대를 만나고 있을 때 그냥 이 상대가 싫어진 게 아니라 만남을 갖는 행위 자체가 뭔가 따분하고 단조롭게 느껴지고 권태로운 게 찾아오는 거거든. 근데 마음이 뜬다는 거는 이 상대한테서 마음이 멀어지는 거잖아. 이거는 여러분 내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 만나면서 만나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 자연스럽게 권태가 찾아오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 거 말고 여러분들 생각해봐봐. 이 사람이 너무 좋아서 만났어. 근데 내가 갑자기 새로운 일을 시작하게 됐는데 이 일이 너무 바쁘고 힘든 거야. 너무 피곤하고. 그러다 보면 권태가 찾아오는 사람도 있거든. 나는 약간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나는 내가 뭐 하나에다가 정신을 막 쏟잖아. 그러면은 요거만 미친 듯이 꽂히고 이거를 빨리 내가 원하는 만큼 끌어올리지 않으면은 다른 데 시선을 잘 못 돌려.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 그 타이밍에 상대가 뭔가 계속 외로움을 느끼고 내가 만족시켜주지 못하는 부분에 대한 불만을 토로하고 이러면은 문득 좀 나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거든? 맞아. 우리 가생님이 이러시네. 상담 공부하는 입장에서 보면 권태기라는 거는 외부 요인의 간섭을 받는 거고, 그렇다면 또 반대로 마음이 뜬다는 거는 내부적, 내 마음의 요인에서 발생을 한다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이 권태기는 내가 그 간섭받고 있는 외부 요인이 사라지면 극복이 되는데, 극복이 가능한데 마음이 뜨면은 그거는 극복하는 거야. 내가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보니 도찐개찐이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거를 꼭 오늘 방송에서 여러분들이랑 얘기를 해야겠다 이 생각을 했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해요? 권태기랑 마음이 뜨는 거에 대해서. 나는 가만히 생각해봤더니 내가 약간 지금까지 권태기야 라고 확신을 한 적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 근데 지나고 나서 지금 생각해보니까 내가 권태기가 안 왔던 게 아니라 내가 마음이 뜬 게 아니라서 그냥 그거를 권태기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내가 넘겼었던 것 같아. 근데 나는 사실은 그 안에서 그 권태기들을 다 지나쳐 가면서 극복을 했던 거였던 거지. 아무튼 어제 우리 그 시청자분께서 이거를 볼 수 있으셨으면 좋겠다. 본인이 권태기가 와가지고 마음이 좀 불안했던 건지 혹은 마음이 떠가지고 걱정이 돼서 얘기를 했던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그래요. 권태기는 극복이 가능할 것 같아. 마음이 뜬다는 건 되돌리기 좀 어려울 것 같아.
같은데 권태기는 노력 여하에 따라 극복이 되는 부분인 것 같아.
박서아TV.